왜 이런 부, 무서운 별명이 붙은 거죠?
엄청 반짝이는 느낌 아이즈원
Ready action.
어? 우리 유진이가 자꾸 자기 찍어달라고 저한테 애처로운 눈빛을 보내고 있는데요.
냠냠?
오늘 미션이 있으니까.
냠냠? 냠냠.
야, 새우를 왜 잡으러 가?
냠냠.
꼭 육백 명은 달성하자. 아, 현실적으로 생각합시다.
천 명입니다.
예! 할 수 있어!
네, 바로 어제 아이즈원이 컴백을 했으니까 컴백 기념 게릴라 공연을 할 예정입니다.
그럼 비밀 친구들아, 저희가 저녁에
아이.
우리가 라디오를 하면서 저희가 오늘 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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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릴라 코코 콘서트를 하면 신인의 마음으로 이렇게 막 탁탁 하면 최저 선배님 귀엽게 아, 다행이다.
냠냠.
연습해야 될 것 같은데? 오늘 저녁에 뭐 하세요?
아, 죄송해요.
우리들은 진짜
우리 뭘 기다리고 있는 걸까?
아이.
아니,
아이.
와, 잠시만!
귀엽죠?
떡볶이, 치즈 국물 떡볶이.
제가 세종대학교 다니고 싶다고 하면 저희 학교 친구들이 속상해하겠죠?
안 속상해할 수도 있어요, 언니. 별로 관심 없을걸요.
언니 학교 친구 있어요?
있어.
진짜요?
어.
폴짝?
이건 진짜 찐사랑인데? 찐사랑, 찐사랑.
안녕하세요.
폴짝?
時間大丈夫ですか？よかったね。
はい、아이즈원ありますか？あー、何？
Thank you so much. Who are you? 아, who, what, 私。
We have a little concert.
Go go.
Okay, go go.
귀엽지?
잠깐만, 진짜 아무 소리도 안 들려.
아, 진짜로.
아, 진짜 어떻게 이렇게 아무 소리 안 들릴 수 있지? 언니, 열심히 홍보했어요, 제대로?
응, 했어. 응, 했어. 응, 했어.
언니, 저 진짜 열심히 했는데.
이거 뭐야? 있을까? 있을까?
와, 진짜 이렇게 사일런트. 아유.
여러분 반가워요. 저는
IZ*ONE, IZ*ONE, IZ*ONE.
아이.
할 거라고 생각해?
진짜?
장, 강, 만, 유, 아, 슈, 시, 스, 스, 리, 가.